어, 아이고 그렇구나.
딸꾹질해서 아마 안 잘 거예요.
아이고 여기 할아버지. <laughs> 할아버지.
나는 못생겨서 하지 마. 뚱뚱해서 하지 마.
할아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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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솜이 할아버지.
하지 마. 하지 마.
다솜이 보러 왔다가 피곤하다고 지금 침대에 <laughs> 누워가지고 쉬고 있는데 다솜이, 아이고 이렇게 할아버지 이렇게 착하게 생겼어.
하지 마.
이 다음에 다솜이 크면 할아버지가 잘 놀아줄 거야.
하지 마.
할머니가 맛있는 까까도 많이 사줄게. 다솜아, 아이고 이쁘네. 아이고 아이고 까꾸. 아이고 우리 다솜이가 할머니가 왜 이렇게 이쁘지 그러고 봤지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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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다솜이 아이고 이쁘네. 아이고 이쁘네. 오이구 오이구 오이구. 아이고 이쁘다. 아이고 이쁘네 우리 다솜이. 무럭무럭 튼튼하게 건강하게 잘 자라. 어이구 뭘 보는 거야?
시계, 시계.
오, 뭘 보는 거야?
자기, 자기가 몇 살 먹었는데 내가 지금 쳐다보는 거야.
오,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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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아이고 이쁘네. 아이고 이쁘네 다솜이. 까꿍. 오이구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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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이구. 아이고 우리 공주 다솜이. 아이고 노네. 이제 좀 컸다고. 응? 어이구 텔레비도 보네.
텔레비도 와.
오 텔레비도 보네 다솜이. 우와 이거 뭐지 이게. 와 우리 다솜이 텔레비도 보네. 이 다음에 우리 다솜이가 텔레비에 나왔으면 좋겠네. 좋겠네. 할렐루야. 아이고 이쁘네. 할머니가 다솜이에서 기도 많이 하고 있어.